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입니다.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우리 1절의 말씀부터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두려움을 돌파합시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두려움을 돌파합시다. 올해 구정 연휴가 좀 많이 깁니다. 올해는 귀성객이 작년보다 한 17% 늘었다고 합니다. 약 3,500만 명이 귀성길에 오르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자가용으로 과속하지 마시고 안전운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바티칸의 교황이 운전기사를 대동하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날씨도 좋고 길이 뻥 뚫리다 보니까 왠지 교황이 운전을 좀 해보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교황이 운전기사를 뒤로 태우고 직접 차를 운전합니다. 모처럼 만에 운전을 하니까 젊을 때 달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속도를 내기를 시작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경찰차가 쫓아와서 이 차를 딱 세웁니다. 과속하셨네요. 창문 좀 내려보십시오. 그랬더니 교황이 창문을 내리고 보니까 경찰이 딱 보니까 교황입니다. 본부로 전화를 합니다. 과속 차량을 단속을 했는데 딱지를 끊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높은 사람이 더 되냐고 물어봅니다. 꽤 높습니다. 시의원이야 더 높습니다. 국회의원이야 더 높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이라도 탔어 그랬더니 경찰이 하는 이야기가 교황이 운전하는 거 보니까 뒷좌석에 하나님이 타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태우셨더라도 과속하면 그죠? 딱지 발부됩니다. 안전하게 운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뭐 신문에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한 몇 가지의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기후변화의 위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매년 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상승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 폭염이나 가뭄이나 홍수나 산불로 인해서 지구가 몸살을 앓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 불안하다, 이런 예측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가가 소득보다 빠르게 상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제의 인플레가 형성이 되면서 삶이 좀 팍팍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예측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 인공지능이죠. AI가 일자리를 대체한다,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또 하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한 사람이 한 27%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직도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하나입니다. 팬데믹이 올 것이다. 얼마 전에 뭐 어떤 분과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작년에 보니까 WHO입니다. 팬데믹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우선 병원체를 업데이트했는데 이게 약 30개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게 있는데 뭐냐면 조류독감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변종이라고 합니다. 이게 독감의 바이러스와 계속 유전자를 교환을 하면서 진화를 했다는 겁니다. 작년 미국에서 동물 간의 그러한 이제 조류가 조금 이제 발병을 했는데 인간 감염이 돼갖고 사망 사례는 없다고 하지만 이게 바로 차기 글로벌 팬데믹에 유행할 가능성이 있다. 또 이러한 또 가능성도 제시했던 겁니다. 그죠? 이러한 것들을 보니까 굉장히 세상이 불안합니다. 안전한 데가 여러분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돌파해야 하는 겁니다. 미국의 이제 18대 대통령 이름 누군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랜트 여러분입니다. 남북전쟁에 이 북군으로 여러분 장군으로 해서 승리로 이끌었던 사람입니다. 이분의 일화가 있습니다. 한번 이분이 유명한 사진작가의 스튜디오에 가서 촬영을 하게 됩니다. 스튜디오 내부가 굉장히 어둡습니다. 사장님이 조수에게 저 지붕에 올라가 채광창을 열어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조수가 올라가다가 그만 천장의 유리를 잘못 받는 바람에 유리가 밑으로 다 쏟아지게 되었던 겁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그 유리가 어디로 떨어졌겠습니까? 그죠? 사진을 찍으려고 했던 이 그랜트, 이 대통령의 머리 위로 떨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꼼짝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런 일화가 또 하나입니다. 오버랜트 전투 때의 일입니다. 이 그랜트가 쌍안경으로 전황을 살피고 있습니다. 그때 폭탄이 하나 날아와 가지고요, 자신이 타던 말이 옆에서 죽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쌍안경으로 그러한 전황을 살폈다라고 하는 겁니다. 원래 이분이 이런 분이 아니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좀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의도적으로 아버지가 아들의 담력을 키우기 위해서 소란스러운 북새통에 늘 데리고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번에 이웃 사람이 이 아이를 울리기 위해서 코앞에다가 권총의 방아쇠를 당겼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꼼짝도 하지 않고 한번 쏴보려면 또 쏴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위에서 유리창에, 그죠? 유리 조각들이 막 떨어지게 되고 폭탄이 막 떨어지게 되고, 그죠? 코앞에서 만약에 권총 여러분 총소리가 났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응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다 놀랄 겁니다. 사람은요, 생후 6개월부터 이 불안으로 인한 두려움을 갖기를 시작한다. 심리학에 보니까 이런 통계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보통 5가지의 두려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첫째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죠? 자신의 존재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또 하나는 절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혹시 사고나 질병으로 내 신체 부위 중 하나가 이렇게 절단되면 어떻게 될까? 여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자유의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몸이 마비되거나 움직일 수 없게 되거나 어떤 환경에 의해서 내가 갇히게 될 때 여기에서 오는 두려움이 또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분리에 대한 두려움이죠. 사람과의 관계가 어그러지게 되면서 틀어지는 이런 불안감들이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보면 자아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이러한 두려움으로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끊임없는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이겨나가시겠습니까? 오늘 여호수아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두려움의 이유가 몇 개가 있, 첫째로 모세가 죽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그랬습니다. 모세가 누굽니까? 출애굽을 이끌었던 사람, 광야 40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했던 사람이 아닙니까? 그때 여호수아는 모세의 종이었습니다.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여러분 딱 죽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에 와 있습니까? 요단강 앞에 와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두려웠던 겁니다. 모세도 보이지 않고 백성을 이끌어갈 자신감도 떨어지고 리더십도 없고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앞으로 어떤 계획을 세워서 이 백성을 이끌어가야 될지 미래에 대한 플랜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두려웠던 겁니다. 또 하나, 앞으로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에는 이미 7 부족이 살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죠? 출애굽하고 광야 40년 이제 막 지났습니다. 사실 정규군도 없습니다. 오합지졸이죠. 그들과 어떻게 싸워서 이길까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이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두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처방전을 주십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임마누엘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 주의하고 또 읽고 또 읽다 보면 어떤 단어가 많이 나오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겠다. 자, 9절 하반절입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함께 한다는 그 약속을 가지고 앞으로 가나안 땅 정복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1988년입니다. 12월 7일입니다. 당시 구소련에 속해 있었던 아르메니아에 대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때 사망자가 5만 5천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사상자를 냈던 사건이죠. 사건 직후에 한 아버지가 아들이 다니는 학교로 달려갑니다. 학교에 가보니까 건물이 샌드위치처럼 납작하게 무너져 있었던 겁니다. 아버지가 이제 정신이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한 약속을 기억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내가 나를 부르는 곳은 어디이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그 약속을 떠올리면서 현실은 절망적이었지만 이제 지진으로 인했던 무너진 그 학교의 그 바닥을, 그죠? 계속 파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사람들이 옵니다. 그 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뭐 경찰관도 오고 소방관도 와서 말립니다. 부질없는 짓이다. 아이는 아마 죽었을 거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 아버지는 자녀에게 한 약속을 기억을 하고 파기를 시작합니다. 지진으로 인한 그러한 건물의 잔해를 치우기를 시작합니다. 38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치우고 파고 파다가 결국에는 큰 돌 하나를 옮겼는데 거기에 자기 아들이 있음을 발견을 했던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아버지는 최선을 다했고 아들과 함께 있었던 14명의 다른 학생들도 구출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진으로 인해서 여러분 건물에 여러분 깔려 있습니다. 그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절망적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오실 거다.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실 거다. 아버지가 나를 구출할 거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죠? 결국 이 아이를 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은 대단히 절망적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면 할 수 있다. 이 믿음으로 두려움을 돌파했던 겁니다. 두 번째 보니까 여호수아는 여호와 이레의 믿음을 여러분 가졌습니다. 여호와 이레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여러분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여호수아를 향해서 강력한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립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줄 것이다, 미래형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주었다, 과거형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가나안 땅은 이제 이스라엘 땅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그 땅을 준비해 두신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고 염려할 것 없이 가서 전쟁에서 승리에 정복해서 그 땅의 주인공이 되라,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랬습니다. 다시 풀어보면 이겁니다. 믿음은 우리의 바라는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이며 지금 볼 수 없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보면 이제 이스라엘 가나안 땅 정복한 거 아닙니다. 그죠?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요단강 앞에 지금 서 있는 겁니다. 근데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그죠? 그 땅은 이스라엘 땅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믿음으로 그 땅을 정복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이 믿음을 가지고 7년 반만, 그죠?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두려움을 돌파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오늘 8절 말씀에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비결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까? 첫째는 성경을 주야로 묵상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묵상이라는 단어는 하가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걸 구약에 찾아보니까 두 가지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동물들이 내는 소리가 있습니다. 비둘기들 배고프면 뭐라고 소리를 내죠? 구구구구죠. 구구구 그럽니다. 이 소리죠. 또 하나, 사자가 먹이를 딱 앞에 두고 어떻게 소리를 냅니까? 못 보셨어요? 으르렁거립니다. 그죠? 비둘기나 사자처럼 딱, 그죠? 구구구 으르렁거리는 소리. 사람들이 내는 소리가 있습니다. 시편 72편 24절이죠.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그랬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온 뒷줄에 보니까 나를 모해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읊조리고 묵상하는데, 그죠?
나를 대적하는 원수들이 다 떠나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동물들이 먹이를 찾아서, 그죠? 구구구 우르릉거리는 것처럼 오늘도 사람들도, 그죠? 문제 앞에, 대적 앞에, 원수 앞에 두렵고 떨릴 때마다 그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킬 뿐만 아니라 상황을 정리하는 힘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자꾸 이렇게 우리 안에 읊조려야 될까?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그걸 읊조려야만 우리 안에 불안과 두려움, 패배의식, 때로는 열등의식, 이런 것들을 쫓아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긍정적인 말씀 아니겠습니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으로 한번 도전해보자라고 하는 것, 이게 바로 말씀이 주는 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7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도말하여 천하에서 기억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게 뭡니까? 출애굽기 17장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이 전쟁에서 누가 이깁니까? 이스라엘이 이깁니다. 그때의 승리를 어떻게 하라고요? 끊임없이 귀에 외워 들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그 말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입으로 읊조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저절로 암송이 되죠. 우리 안에 암송된 말씀, 결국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 말씀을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 묵상은 우리에게 여러분 지혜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시편 117편 97절과 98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그랬습니다. 말씀 묵상이 우리에게 지혜를 준다. 지혜가 뭡니까? 분별력이죠. 때와 시기를 알고 사람을 아는 겁니다. 그래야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처럼 말씀 묵상이죠, 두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한 소방서가 있습니다. 구조 2팀에서 일하는 이 캐롤라인 폴이라고 하는 여성이 있는데, 이 여성은 구조 2팀 역사상 최초로 화재 현장에 투입된 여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여성은 원래 겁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생각을 한 거죠. 내 안에 이렇게 두려움이 있는데 앞으로 내가 소방관으로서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염려가 따라왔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결심합니다. 어떻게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입니다. 230m 높이에 올라갑니다. 케이블선을 걷기를 도전을 여러분 한 겁니다. 한밤중이죠. 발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옆으로 뻗은 두 줄의 와이어가, 그죠? 자신의 안전을 위한 유일한 여러분 장치입니다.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 발자국을 떼는 건 기적 같은 용기가 필요했다. 하지만 두 걸음, 세 걸음을 걷고 나자 그냥 보통 평지를 걷는 것 같은 똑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러면서 두려움에서 용기까지는 두세 걸음이면 충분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해내고 싶은 일이 있을 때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을 어느 정도의 순위에 배치해야 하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365, 때로 366번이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윤년이 끼면 하루가 다 있으니까 1년 내내 두려워하지 말고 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올 한해 여러분 수많은 불안, 두려움, 염려, 걱정과 여러분 대면할 겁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불안과 두려움을 조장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믿음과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올해도 여전히 희망과 불안이 우리 안에 공존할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 믿으시고 여호수아처럼 두려움을 돌파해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 반드시 올 한해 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는 하나님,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다. 불안하게 만들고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요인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가나안 반드시 정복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